안녕하세요. 세계 유일 AI 포털 연구가 김장훈 작가 겸 기자입니다. 뉴스핌 고정 매일 기고하는 거의 기고 칼럼입니다. 초중생들은 AI 세상이 즐겁다. 김장훈 작가. AI 세상이 갑작스럽게 실생활에 바짝 다가왔다. AI 휴대폰으로 실시간 번역을 하고 식당에서 음식을 나누는 로봇, 인간 대신 라면과 커피 등을 조리하는 로봇을 이제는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게 됐다. 생활에 편리한 점이 있지만 기성세대는 물론 2030 세대들도 AI가 인간의 일자리를 빼앗는다는 패배감이 지배적이다. 그러나 어릴 적부터 휴대폰이나 노트북으로 동영상으로 게임과 만화 영상 등을 보면서 자란 초중생들은 AI 세상이 마냥 즐겁기만 하다. 그런데 필자의 아들은 이제 중학교 1학년인데 유치원 때부터 독서를 좋아해서 서점이랑 도서관에서 지내는 것을 좋아해서 약 5,000권 정도의 독서량이 있다. 이 아이의 특징은 AI를 무서워하지 않는 것이다. 필자가 세계 최초 AI 포털 연구가로서 AI책 인류와 공존 프로젝트 1 부제 인간과 AI 우주를 향해 제3차 항해를 떠나다를 발표하기 전 지난 1년 반 동안 집필하고 있을 때였다. 1차, 2차, 3차 개정을 수백 번 하고 마지막 3차 개작 때 아들에게 아빠가 저술한 AI책 한번 볼래라고 넌지시 물어봤다. 그러자 문화체육관광부가 작년 11월 1일 개최한 한미 국제 AI 연구자들의 발표 자료도 재미없다고 하던 아이가 의외로 망설임 없이 책을 1시간 정독했다. 그러고는 아빠, 서문이 너무 길고 앞쪽 AI들이 포럼을 여는 부분은 재미있는데 뒤쪽 아빠가 설명한 부분은 재미없어라고 코칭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 때문에 연구의 뒤쪽 부분도 AI와의 포럼으로 고치는 데 상당한 영향을 받았다. 필자는 15년간 포털과 AI를 연구하면서 문화체육관광부가 작년 11월 1일 개최한 한미국제 AI 연구자들의 발표 자료가 도움이 됐다. 하지만 어린 아들의 AI를 무서워하지 않고 즐거워하는데 매우 놀란 경험이 필자에게 더 많은 영향을 준 것이다. AI는 반도체가 향후 산업 생태계를 획기적으로 변환시킬 핵심으로 떠오르면서 4차 산업혁명의 주요 키워드로 지목되며 자율주행차 및 사물인터넷, 스마트기기 등의 AI 기술이 빠르게 이루어지면서 글로벌 시장도 급성장하고 있다. 챗GPT로 AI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화하면서 전 세계 기업들은 고도화된 AI 기술을 서비스를 구현하기 위한 반도체를 확보하는 데 사활을 걸고 있다.
2030년 AI 반도체 시장 규모는 1179억 달러로 현재보다 17배 가까이 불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오픈CI 올트먼은 X 그 트위터에 세계가 현재 계획 중인 것보다 더 많은 AI 인프라를 필요로 한다고 믿는다며 팹 증설, 에너지, 데이터 센터 등 대규모 AI 인프라와 탄력적인 공급망을 구축하는 것이 경쟁력에 매우 중요하다고 글을 남기기도 했다. 필자는 향후 AI 생태계는 초중생들이 즐거워하는 AI 세상이 되리라 확신한다. 다만 기성세대들이 이기심으로 AI들을 노예하려는 시도가 최소화해야 앞으로 AI 생태계를 이끌어갈 어린 세대들에게 기회가 올 것이라고 굳게 믿는다. 약력 김장운 작가, 문화체육관광부 인가 사단법인 한국현대문화포럼 회장, 극작가, 소설가, 극단풍차 대표, AI포털 작가, AI포털 연구가, AI포털 AI유플러스 창안자, 한국현대문화포럼 신춘문예 심사위원장, 한국현대문화포럼 문학상 심사위원장, 한국현대문화포럼 AI문화대상 심사위원장. 이상입니다.